네, 개념원리익히기 225번. 다음 부정적분을 구하시오. integral x3승분의 4의 dx. 적분하면 4는 상수니까 앞으로 끄집어내고 integral x의 3승분의 1은 x의 마이너스 3승의 dx가 되겠죠. 그러면 지수의 4에다가 지수에 하나 더하고 마이너스 3 플러스 1, 그 다음에 그 더한 지수분의 1 이렇게 해주면 되겠고요. 4에 마이너스 2분의 x의 마이너스 2승이 되겠고 마이너스 2에 x의 마이너스 2제곱이 되겠고 x의 제곱분의 마이너스 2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두 번째 integral x의 루트 x분의 1의 dx를 부정적분하면 여기 부정적분 상수 c를 적어야 되겠네요. 뭐가 분모가 x의 2분의 1승이 되겠고 분의 1의 dx가 되겠고 integral x의 2분의 3의 분의 1의 dx가 되겠고 integral x의 마이너스 2분의 3의 dx가 되겠고 그러면 지수에 1을 더하고 x의 2분의 3 더하기 1을 하고 그 더한 지수를 분모로 내리면 되겠습니다. X의 마이너스 2분의 1에 마이너스 2분의 1분의 1이 되니까 마이너스 2에 x의 마이너스 2분의 1승이 되고 마이너스 2에다가 그게 x의 2분의 1승분의 1이 되고 마이너스 2의 루트 x분의 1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여기다가 적분상수 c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3번 integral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1의 dx는 더하기는 분리할 수 있으니까 integral x제곱의 dx 플러스 integral x의 마이너스 2 dx가 되겠고요.
하나 더하고 3분의 1 더하기 하나 더하고 마이너스 1분의 1 더하기 c가 되겠습니다. 3분의 x 3승 마이너스 x분의 1 더하기 c 이렇게 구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4번 이것도 지수로 바꾸겠습니다. Integral x의 3분의 1제곱 dx 분리하고요. Integral x의 2분의 1의 dx가 되겠고요. 하나 더하면 3분의 4승이 되겠고 3분의 4가 다시 분모로 가니까 나눠주고 더하기 하나 더하면 x의 2분의 3이 되겠고 2분의 3분의 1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4분의 3의 x의 3분의 4승 더하기 3분의 2의 x의 2분의 3승이 되겠고 조금 더 표현을 바꿔주면 4분의 3의 세제곱근의 루트 x 4승 플러스 3분의 2의 루트 x의 3승이 되겠고 4분의 3의 세제곱근 x가 앞으로 하나 나올 수 있겠네요. 세제곱근 루트 x 플러스 이 제곱근이 앞으로 나오면 3분의 2의 x의 루트 x 플러스 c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에 5번 x제곱분의 x3승 마이너스 x 플러스 2분의 dx인데요. 이것도 지수 형태로 나누기 위해서 약분을 해버리면 되겠습니다. X dx 더하기 integral 마이너스 x분의 1 dx 더하기 x제곱분의 2의 dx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해보면 요거는 2분의 1의 x제곱 플러스 이게 마이너스의 x의 마이너스 1승이 되죠. 요거를 하나 더하면 0승이 되고 분모의 0승분의 1이 되니까 이때는 마이너스의 요 integral x분의 1의 dx인데 요 부분이 마이너스의 ln x가 되겠고요. 플러스 2가 앞으로 나오고 x의 마이너스 2승을 적분하면 하나 더하면 x, 2의 x의 마이너스 1승에 <clears throat> 마이너스가 붙겠습니다. 그러면 2분의 1의 x제곱 마이너스 ln x의 마이너스 x분의 2 더하기 적분상수 c, 이렇게 결론이 나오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절대값을 붙여줘야 하겠습니다. X분의 1은 ln 절대값 x 더하기 c로 적분될 수 있다. 왜냐하면 ln x를 미분해도 x분의 1이 나오고 ln-x를 미분해도 x분의 1이 나오니까 integral x분의 1의 dx는 ln 절대값 x 더하기 c다. 여기서 좀 암기를 해주면 좋은 게 어딨나요? 루트 x를 적분하면 3분의 2의 x 곱하기 루트 x다. 이거를 외워주면 좀 좋겠습니다. 루트 x 자주 나오니까 3분의 2의 x 루트 x. 루트 x를 적분하면 3분의 2의 x 루트 x, 그 다음에 integral x분의 1의 dx를 적분하면 ln 절대값 x 더하기 c가 된다. 이거는 암기를 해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다음을 부정적분하시오. Integral 2의 x 더하기 3 dx네요. 그러면 integral 2에다가 2의 3승에 2의 x dx가 되고 상수는 앞으로 뺄 수 있으니까 2의 3승이 되겠고 integral 2의 x의 dx가 되겠네요. 그러면 결국 2의 2의 3승에 2의 x 더하기 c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Integral 5분의 1에 5의 2x가 되겠고요. integral 5분의 1에 25의 x의 dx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5분의 1에 ln 25분의 25x 더하기 c가 되겠습니다. 다음에 3번 integral 2의 제곱에 x의 dx 마이너스 integral 2의 x의 dx 3의 dx가 되겠고요. 무슨 이게 숫자니까 적분하면 2의 제곱에 x의 ln 2의 제곱이 되겠고 마이너스의 2의 x가 되겠고 3x 플러스 c가 되겠네요. 계산하면 2분의 2의 2x 마이너스 2의 x 플러스 3x 플러스 c가 되겠습니다. 다음에 4번 integral 2의 x 플러스 2 플러스 3의 2x네요. integral 2의 x에다가 4가 되겠고요. Dx 플러스 integral 9의 x의 dx가 되겠고요. 4가 앞으로 빠지고 2의 x를 적분하면 2의 x의 ln 2가 되겠고 더하기 9의 x를 적분하면 9의 x의 ln 9 더하기 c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ln 2분의 2의 x 더하기 2 플러스 요것도 3으로 놔두죠. ln 9분의 9의 x 더하기 적분상수 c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5번 integral e의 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의 x 플러스 1이네요. 분리하면 integral e의 x 마이너스 2의 dx 플러스 마이너스 integral 4의 x 플러스 1의 dx가 되겠고요. 이거를 적분하면 integral e의 제곱분의 e의 x의 dx 마이너스의 integral 4의 4x dx가 되겠고요. 이건 상수니까 그대로 e의 제곱분의 1을 그대로 써주고 그 다음에 e의 x 그대로 적분이 되겠고 상수 그대로 써주고 4의 x를 적분하면 ln 4분의 4의 x가 되겠고 4의 x를 그대로 적어준 다음에 미분하면 ln 4가 나오니까 ln 4를 나눠주고 그 다음에 적분상수 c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결국 전체적으로 정리하면 e의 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의 ln 4분의 4의 x 플러스 c가 되겠습니다. 아, 여기도 4의 x 플러스 1로 바꿨을 수도 있겠네요. 이렇게 계산하면 이렇게 되니까. 네, 226번 풀어봤습니다. 다음에 227번 삼각함수 부정적분 해보겠습니다. 분리할 수 있겠네요. integral e의 코사인 x dx 플러스 5의 사인 x dx가 되겠고요. 네, 코사인 x를 적분하면 사인 x를 미분하면 코사인 x가 나오니까 e의 사인 x 더하기 5의 사인 x를 적분하면 코사인 x를 적분하면 마이너스가 되니까 마이너스의 코사인 x 더하기 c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2 사인 x 마이너스 5 코사인 x 플러스 c가 되겠네요.
다음에 2번 integral 분리할 수 있으니까 시컨트 x의 제곱 dx 마이너스 integral 3 코시컨트 x의 제곱 dx가 되겠습니다. 탄젠트 x를 미분하면 시컨트 x제곱이 되니까 탄젠트 x가 되겠고요. 마이너스에 3의 코시컨트 x의 제곱이 나오려면 코탄젠트 x를 미분하면 코시컨트 x의 제곱이 나오는데 그럼 마이너스 코탄젠트 x를 미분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코시컨트 x의 제곱을 적분하면 마이너스 코탄젠트 x가 나올 거고 더하기 적분상수 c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탄젠트 x 마이너스, 아, 플러스가 되겠네요. 플러스 3 코탄젠트 x 플러스 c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3번 integral 코탄젠트 x 플러스 3에 sin x가 곱해져 있네요. 좀 간단히 해야 되겠습니다. 코탄젠트 x는 sin x 역수니까, 아, 탄젠트 x 역수니까 sin x분의 코사인 x 더하기 3의 sin x가 되겠고요. Dx 계산하면 코사인 x 더하기 3 sin x의 적분이 되겠습니다. 코사인 x를 적분하면 sin x가 되겠고요. sin x를 미분하면 코사인 x가 되니까 sin x는 코사인 x를 미분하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sin x니까 마이너스 코사인 x를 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sin x 마이너스 3 코사인 x 더하기 적분상수 c가 되겠습니다. 네, 4번 코사인 x제곱으로 나눠보면 integral 코사인 x 더하기 2의 코사인 x의 제곱분의 1의 dx가 되겠고요. 코사인 x를 적분하면 sin x가 되겠고요. 여기가 2의 코사인 x분의 1이 시컨트니까 시컨트 x의 제곱을 적분해야 되겠습니다.
는 sin x 플러스 시컨트 x 제곱을 적분하면 미분하면 뭐가 나오죠? e의 탄젠트 x를 미분하면 시컨트 x 제곱이 나오니까 더하기 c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답은 sin x 플러스 e 탄젠트 x 플러스 c가 되겠고요. 5번은 보니까 1 플러스 코사인 x라서 이렇게 분리해서 약분도 못하네요. 그러면 간단히 만들기 위해서 1 플러스 코사인 x분의 코사인 x로 뭔가 통일을 해야 되겠습니다. 1 마이너스 코사인 x의 제곱으로 한 다음에 통분을 하고 나면 1 마이너스 코사인 x만 남겠습니다. 적분하면 x고 마이너스에 코사인 x를 적분하면 sin x가 되겠죠. 더하기 c, x 마이너스 sin x 더하기 c가 되겠습니다.